너무 바빠 너무 busy 내 온몸이 모자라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뒤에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어, 도저히 안 되겠어요. 야, 오케이. Mic drop이었고요. 다음 좋아하는 가수 있으세요? 네? 스트레이키즈요? 아, 저분 되게 스트레이키즈 좋아하시네. 어휴. 에, 저도요. 누구예요? 에이티즈!
와, 에이티즈 진짜 빡센데.
에이티즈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에이티즈 그러면 그 뭐라 하지? 그거 에이티즈 song name is 둔 둔 두둔 둔 둔. Yeah, yeah, Deja Vu, yeah.
데자뷰 생각납니다.
Yeah. I know Deja Vu.
어, 데자뷰 오래, 오케이.
Only Deja Vu. That's okay? Yeah. 아, 아, 영어 배우기 잘했어요. 오케이. 그러면은 저 외국 분들이 좋아하시는, 왜 비웃어요? 왜 비웃어요? 제 영어 실력 왜 비웃어요? 오케이, 에이티즈의 데자뷰랑 또, 또 좋아하는 가수 있을까요? 예! Wait a minute, 오케이. 또, 또, 또. Another like singer.
여자 아이돌.
네?
여자 아이돌.
여자 아이돌 거 해달라고요?
여자 아이들.
여자 아이들.
없어요?
여자 아이들이요? 아, 이 아저씨 날 자존심을 건드네. 아, 당연히 알죠. 이거 그거 아니에요? 네, 네. 아, 죄송해요. <laughs> 못해요. <laughs> 여자아이들 거 못해요. 또 있을까요? 에이티즈 말고. 제가 여자 걸그룹은 저기 선미의 가시나에서 멈췄어요.
가시나 해달래요.
네, 죄송해요. 그러면은 에이티즈 데자뷰랑 또, 또 없어요? 어, 아까 했잖아. 오케이. 영어 모르지만, <laughs> 오케이. 영어 모르니까. 또 있어요? Another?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에이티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또, 세븐틴이요? 아, 그럼요. 세븐틴 해야죠. <laughs> 오케이. 그러면은, 세븐틴의 핫, 어, 화내지 마요. <laughs> 세븐틴의 Hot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벌레가 날아다니네. 그러면은 먼저 에이티즈의 데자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아, 제가 데자뷰를 리믹스를 안 해왔지만 뭐 아는 곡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자뷰 일 절만 보여드릴게요. One verse, okay? That's okay. One verse only. Okay. Thank you. I don't know full version. <laughs> Okay. 가볼게요.
꿈에서라도 find you in my heart. 미쳐가 너와 난 이 마주친 순간 멈출 수가 없지. 난 끝이 없는 갈증을 느껴. 너에게 데자부. 따따라다 따따라다 따따라 데자부. 따따라다 따따라다 미쳐가. I want you so bad. 미쳐가. 우린 과연 또 어디 손자고 이워가다가고 마는 생각인지 병인지 혼란스럽지. 내 맘이 너 원하는 건 본능인 거야. 데자부. 벗어날 수도 없지. 점점 빠져가. Save me, please don't leave me. 갈망에 목이 타오 터질 듯한 이 끌림을 감각마저 무뎌져. 난 눈앞에 있는 넌 꿈인지 현실인지 환상인지 꿈에서 꿈을 꾼 듯한 걸. 내 몸의 전율이 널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. I know you get deja vu. 미쳐가. 너와 난 이 마주친 순간 멈출 수가 없지. 난 끝이 없는 갈증을 느껴. 너에게 데자부. 따따라다 따따라다 따따라 데자부. 따따라다 따따라다 미쳐가. I want you so bad. Oh. 저기요, 자꾸만 걸음을 다치면 너는 더 원해. 저기요, 내가 본 꿈에서.